어두운 밤, 서울의 한적한 골목에서 연쇄살인 사건이 발생한다. 피해자들은 모두 같은 카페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되었고, 그곳은 최근에 개업한 블랙커피라는 이름의 카페였다. 이 카페의 주인인 미소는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특별한 커피 레시피로 유명하지만 그녀의 과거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다. 미소는 대학 시절 친구와 함께 카페를 운영하기로 했으나 친구가 의문의 사고로 사망하면서 그녀는 홀로 카페를 지키게 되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친구의 죽음에 대한 죄책감이 깊이 박혀 있었고 그 사건의 진실을 찾기 위해 카페를 열게 되었다. 하지만 연쇄살인 사건이 발생하면서 그녀는 두려움에 휩싸인다. 한편 사건을 조사하는 형사 준호는 미소의 카페에서 일하는 바리스타인 소영과 긴밀히 협력한다. 소영은 카페의 단골 손님들과의 대화를 통해 단서를 모으고 미소의 과거를 파헤치기 시작한다. 그녀는 미소가 친구의 죽음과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품게 된다. 준호는 사건의 진상을 밝히기 위해 미소와 소영의 신뢰를 얻으려 하지만 미소는 점점 더 불안해진다. 그녀는 과거의 그림자가 다가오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며 카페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현상들을 목격하게 된다. 손님들이 사라지거나 카페의 커피가 이상한 맛을 내는 등 불길한 조짐이 나타난다. 결국 준호와 소영은 미소의 과거와 카페의 비밀을 파헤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진짜 범인을 찾아내기 위한 치열한 추격전을 벌인다. 하지만 그들은 미소가 감추고 있는 진실에 다가갈수록 더 큰 위험에 처하게 되고 과연 그들이 사건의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지 아니면 미소의 과거가 다시 그들을 집어삼킬 것인지 긴장감 넘치는 결말이 기다리고 있다.